아 뭐야 아, 문이 잠겼어 아 이스퀴즈미 빨리 가야돼 문이 왜 잠겨있어 어제 걱정하지 말라고 막 그래 놓고서 헬로 땡큐 암쏘 쏘리 안녕하세요 영원랑입니다 오늘은 제 이란을 떠나는 날입니다 아침부터 짜증나는 일이 있었는데 그래도 저를 기다려 주셔가지고 일단 티켓을 사야 돼서 아 이제 버스 표를 끊고 나왔습니다 어제 여기 잠깐 들렸어요 그래가지고 어제 버스 표를 확인을 했었는데 아까 호텔 문이 잠겨 가지고 제가 가는 게 지금 또제 앞에 있는 분이 마지막 티켓을 샀고 다음 차가 8시 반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2시간을 기다려야되고 어제 분명히 이제 내일 사야된다 내일 아침에 와라 그래서 1시간 전에 와라라 해가지고 당연히 제가 늦은것도 있지만 티켓이 또 없다고 하네요 지금 현재 그래가지고, 일단 2시간을 기다려야될것 같습니다 호텔 20분 헤매가지고 아 6시 전에 나가니까 어떻게 해야되냐 여권을 미리 달라 아니면 뭐 키만 놓고 나가겠다라고 했는데 반응들이 너무 어이가 없어가지고 마지막에 오히려 저한테 화를 내는 거야. 그래서 막 나가라고 당장. 오히려 막 저를 내쫓는 기분이 들어가지고. 아오늘이 이란이 마지막인데 좀 뭔가 나갈 때부터 좀 일정이 꼬이네요. 국경을 넘으면 언제 밥을 먹을 수 있을지 모르겠고 도착을 언제 할수 있을지 모를 것 같아가지고 일단 이제 이 버스를 타고 이란이랑 터키 국경이 있는 마을로 갈것 같습니다. 출발을 하는 것 같아요. 아, 사람들 다 내리네. 나 아직 멀었는데 가려면. 맥나이 아, 아 고잉. 스 버스 아, 오케이 오케이. 오케이. 아. 물어보니까 사람들이 다 내리는 이유를 이제 물어봤어요. 여기가 저 버스의 마지막이고 저는 거의 이제 한 시간 정도를 더 가야 되는데 거기서 이제 국경을 가야 됩니다. 아니 갑자기 터키로 간다고 하니까 튀키예 w h e 반반반 no no money no money 일안받 좋은가? 이스 yeah. 사람이 꽉 차야지 출발한다고 하니까 조금 기다렸다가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란 이제, 이제 진짜 마지막이다 이데이 오면 너무 많아, 오이 혹시 지버버스 Yeah, fast s s 뭐쳐요 Yeah, i So don't r bro. 출발합니다. 사람은 다안채웠는데 하면서 채우지 않을까? Why? So. Why? n

저는 카메라를 켤수 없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일단 이란의 출국 심사랑 이 예, 트루키의 입국 심사를 하고 다시 카메라를 켜도록 하겠습니다. 와 면세점도 있어 대박이야. 여기가 이제 신설된 국경이라고 하는데 트루키에 들어오니까 이제 이렇게 면세점도 있습니다 일단 어, 살짝 구경을 했는데 따로 살건 없어가지고 트루키에서 이랑 가는 사람 진짜 많어 이게 다 그림자가 다 대기하고 있는 사람입니다 끝? <laughs> 와우 oh. 우리 택시 아니야? 아니야, 뱅 왜? 뱅뱅아 진짜? 원? Okay. 반? 지이가능 오케이. 나도. 반, 반. How much? 나 언니 톰만, 톰만. 무명부터 갈 아, 때부터 아, 이상했다. 언니 톰만. 전화해 줘. 너? 리더? 세갈다. 사도 서 리드. 네 반. 중국인은 없는데 아니요 한서온 거예요 중국인은 이 흰색이에요 흰색이 흰색이에없는 놈들 너무 귀엽다 미쳤다 일단 한일 도시에 도착을 했고 이 친구가 돈을 대신 내줬습니다. 일단 이 친구도 지금 호텔을 가는데 제가 이제 호텔을 가서 거기다 짐을 놓고 어 제가 돈을 찾아서 주기로 했고 여기 또 가는 호텔이 또삼촌이 하는 호텔이래요. 가격 좀 물어보려고 같이 가고 있습니다. 아왜 여기 있어, 야옹아.

Turkey visa, visa. so no. No, no yeah no problem. Yeah. Contess visa. Visa. not visa. Yeah. A visa? Oh, how much one day? Oh, really? have a breakfast. Breakfast? Yeah, yeah. Okay. I'm sorry. Do you have a breakfast? Yes. Yes. So, Oh, Ah, really? Ah, 와이거 진짜 호텔 엄청 비싸다. 여기가 이제 투어를 오시는 분들이 많은 도시다 보니까 호텔 가격이 장난이 없습니다. 오케이, okay, okay, thank you, 오 가다가 갑자기 <laughs> 와, 갑자기 먹뭐어보라고 먹어, 하시네? 어, <laughs> t 음, 음, 맛있다. <laughs> 으 노노노 아예 ㅎㅎㅎ 오 컴백 컴백해요 안녕하세욧 안녕 안녕 바이바이 ㅎㅎ 맛있다 갑자기 가다가 먹을 거 주시네 아까 그 친구한테 돈을 못 줬어요 그래가지고 난시 은행을 가야 될거같아가지고또 터키가 수수료가 굉장히 비싼 걸로 알고 있어가지고그 해당 은행을 좀 찾아가려고 합니다 좀싼 데도 있다 그래가지고 1, yeah, yes. yes. Data. Yeah, yeah. 1 1 0 0 s 0 0 0 0 0 0 0 0 0 a r 0 0 0 0 a y e a 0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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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eah 0 0 0 h o 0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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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a t 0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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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 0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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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t 0 0 0 0 0 0 0

다른 은행 좀 가봐야겠어 여기는 6%인데? 아 뭐야 왜또나어아아 아, 미치겠다 나 여기 가방 놔두고 나왔는데 문 닫혔네 아니 여기 결제를 하라 그래가지고 여기서 결제를 못한대요 다른 매장으로 갔다 왔는데 지금 다시 왔는데 여기 문이 닫혔습니다 아 미치겠다 지금 여기 옆에 매장 와가지고 지금 혹시나 물어봤어요 애기도 여기 옆에 지금 문 열어주신다고 해가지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 순간 가방 벗었는데 그거를 또딴 데로 이동하는데 챙기질 못해가지고 어 열렸다 Thank you. Thank o n k o n m No p l o n k o n Thank you. Thank you. Thank you. t h ah, Thank you. Thank you. Thank you. Thank you. y o so a h y o a h n o u t o u t h a y o a h n o u o u t y y o a h Thank you. o k a y Thank you. a n k y you. y o Thank you. Thank you. o n k o n n o u t o u t h a y o a h Thank you. Thank you. t h a o o u t y o Thank you. Thank you. Thank you. Thank you. Thank you. t h a 아 유심 만들때 가방을 옆에 놔뒀었는데 뭐좀 사다드려야겠다 너무 감사하다는 의미로 숙소에 도착을 했고 이제 숙소 들어오기 전에 이제 사왔던 거를 먹으려고 했는데 난 케밥인 줄 알았는데 케밥이 아니네 근데 이거만 해도 6,000원입니다 6,000원 한 장에 거의 2,000원 꼴이고 어, 이거는 사실 뭐 이렇게 비싼 편은 아닌 거 같은데 이뭐 5만 원짜리 넘는 방에서 아니, 음료수까지 다 합쳐서 9,000원짜리 밥을 먹는다는 게 굉장히 비싸게 느껴지고 10시간 전에는 이란에서 5,000원짜리 밥을 먹었던 거 같은데 지금 9,000원짜리 밥을 먹는데도 이게 뭔가 맛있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은 기분은 안 드는 거 같아요. 그래서 일단은 이란 국경을 넘어서 트르키에 이제 반이란 도시 왔는데 사실 뭐 트르키에는 워낙 땅덩어리가 커서 구경할 때는 굉장히 많은 거 같은데 저는 뭔가 트르키에 여행을 컨셉을 잡고 좀 왔어요. 그래서 컨셉이 그냥 트르키에가 해안도로를 따라 좀 걷는 여행 그런 걸 위주로 이제 좀 잡아서 컨셉을 군데 더 가보고 싶은 곳이 있는데 아마 그쪽으로 이제 이동을 하면서 트르키에 여행을 시작할 것 같습니다. 아마 여기서 하루를 머문 다음에 내일부터 또 다시 이동을 하게 될것 같은데 오늘 영상은 이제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오늘도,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, 다음 영상을 찾찾아뵙록하하습습다다들들리고일 일단 1 시에 에스출출하하는거고오 예예예 예. 예, 예, 예. Yeah, thank you, thank you. Yeah. Yeah.